자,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대단원의 처음 내용 복소수 이제 들어갈 거고, 복소수는 뭐 한 2시간 정도만 설명하면 마무리가 이제 되는데, 새로 보는 단위라든지 개념들이 좀 있어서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잘 한번 보도록 합시다. 복소수가 무엇이냐면 수체계를 일컫는 말인데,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까지 해서 유리수랑 무리수를 합쳐서 무슨 수체계라고 불렀습니까? 실수체계라고 불렀어요. 근데 그 이후 과정이 이제 더 있어. 그래서 그걸 지금부터 알아볼 거야. 복소수 체계라는 것을 먼저 보기 전에 우리가 무리수라는 체계를 루트라는 기호를 배우면서 무리수 체계를 확장을 시켜 봤었죠. 복소수 체계도 어떤 기호 하나를 우리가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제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개념을 조금 깨트려야 될 때가 왔어. 무엇이냐면 뭐라고 적어놨죠? 제곱하여 마이너스 1이 돼서. 아니, 우리가 여태까지 배우기로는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했었는데, 그건 없다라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우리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는다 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생각할 거야. 약속을 할 거고 그런 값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볼 겁니다. 자, 제곱하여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그러니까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된다. 우리 이때 흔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루트 씌우는 방법대로 그대로 가볼게요. 그러면 x라는 값은 뭐가 있는 거죠? 뿔마 루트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가주는 건데, 이제 이게 있다라는 거야. 안에 음수가 들어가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 요 루트 마이너스 1 있죠? 얘를 i라고 불러줄 겁니다. I라는 기호로 나타낼 거야. 자, i라는 놈이 루트 얼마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요. 됐죠? 그리고 i를 그러면 제곱하면 얼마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약속할 거야. 알겠지? 받아들이는 거니까 왜 그래요? 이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i라는 놈을 이제 허수단위라고 얘기를 해줄 거예요. 됐죠? 뭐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약속하는 거니까 요렇다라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허수 단위를 이제 봤으니까 수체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실질적으로 복소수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 복소수는 요런 놈을 복소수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어떤 애냐면 a 플러스 bi라는 꼴로 나타낸 놈을 복소수라고 얘기를 해요. 단 여기에서 a, b는 실수를 얘기를 해줍니다. 됐지? 그리고요, 약속을 또 하나 할 건데 여기 있는 이 a라는 놈 있죠? 얘를 갖다가 우리가 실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i 앞에 곱해진 요 값 있죠? 얘도 실수인데 i 앞에 곱해진 계수이기 때문에 허수에 붙어 있다라고 해가지고 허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무슨 부분? B는 약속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요런 복소수를 기준으로 우리가 수체계를 두 가지로 이제 나누게 됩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real number, 무슨 수체계?
실수.
Real number가 있으면, 실제 존재하는 수가 있으면 어떤 수도 있을까? 실제 존재하지 않는 수, 가상의 수, imaginary number, 허수. 요렇게 나뉘게 됩니다. 됐죠? 이때 이 허수라는 게 그냥 단순히 허수만 있는 게 아니라 요게 또 두 가지로 좀 나뉘게 돼요. 순수한 허수, 뭐 말이 그렇다라는 거고, 순허수, 그 다음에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 우리가 실수라고 한다면 조금 전에 배운 허수 단위 i라는 놈이 붙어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복소수 안에 들어가는 실수 허수는 다 요런 꼴로 표현이 되는데 실수가 되려면 i라는 게 없어야 돼요. I라는 게 없으려면 요 앞에서 이 b가 0이 되어야 얘를 없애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요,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복소수 체계에서 실수값이 되려면 여기 있는 이 상황에서 b값이 무조건 0이 되어야 실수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허수에서 순허수는 무엇이냐면, 자, 뭐 요게 이제 실제로 숫자를 넣어가지고 뭐 1 플러스 2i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여기는 0이 돼가지고 3i 이런 식으로 이제 될 수도 있는데, 이 중에서 순수하게 이제 허수꼴만 있는 형태, 즉 3i라는 이런 형태 있죠. 얘를 순허수라고 불러줍니다. 됐죠? 그럼 이런 순허수가 되려면 앞에 있는 요런 값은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니까 a 값이 뭐가 돼야 될까? 0이 돼야 되는 거야. A 값이 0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도 0이 되면 이거 0, 0이니까 0이잖아. 0은 무슨 수죠? 실수 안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b는 뭐가 돼선 안 될까?
0이 돼서는 안 돼요. 받아들여지겠어? 그래서 순허수는 앞에 있는 게 0, 요건 0이 아니니까 뭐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i, 7i, 3분의 2i 이런 거 다 순허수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둘 다 살아있는 거야. A 값도 있고 B 값도 있는 그런 꼴입니다. 그래서 뭐 아까 이제 적어봤던 뭐 2 플러스 3i 이러한 식의 값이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이제 봐주시면 돼요. 그럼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되는 조건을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둘 다 뭐가 돼서는 안 될까? 0이 돼서는 안 되겠죠. 둘 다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되려면 A도 0이 아니어야 되고 B도 0이 아니어야 됩니다. 간단한 것만 조금 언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2 플러스 3i에서 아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에 대한 걸 얘기를 해드렸었죠. 자, 요 놈은 실수 부분이 얼마입니까? 2라고 봐야 되고 허수 부분은 얼마가 되죠?
3이요.
3이라고 봐야 돼. 허수 부분이라고 해서 이 i까지 얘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이 i 앞에 붙어있는 개수만 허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실제 내신에서도 계속해서 나와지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허수 부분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하는데 3도 있고 3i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기가 나와지는 거야. 근데 애들이 그냥 막 되게 이제 여기 쌤이 강조할 때는 당연히 이제 3만 허수 부분이네요 하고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이제 막 뒤에 있는 내용까지 배웠다가 시험 직전에 가서 이제 살짝 잊어버리고 있고 실제 시험 보러 갔을 때 이 문제가 나와졌을 때 이걸 택하는 학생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구분을 해주세요. 알겠죠? 두 번째, 요놈. 얘는 실수 부분이 얼마죠?
3
3이고요. 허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없어요.
0이라고 봐야 되겠죠. 없으니까. 그 다음에 요놈 실수 부분 마이너스 1, 허수 부분 마이너스 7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복소수가 같을 조건인데 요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무리수가 같을 조건이라고 해서 배웠을 겁니다. 그때 그거랑 이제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 자, 복소수가 같을 조건일 때 이 복소수 체계보다 한 단계 아래 수체계인 실수가 계수로 나왔을 때 성립하는 거야. 계수가 실수라는 얘기가 없다면 이걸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거의 한 90%의 문제들은 이렇게 실수다라고 이제 주어지는데 난이도가 이제 조금 높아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속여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저런 단어가 없어집니다. 그럼 그때는 여러분들이 풀이를 조금 다르게 이제 해가야 되는 거예요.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이 허수 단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을 때 얘가 0이 되려면, 그러니까 얘가 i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쌤 마이너스 i 플러스 i 하면 0이네요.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지금 a 자체가 무슨 수니까? 실수니까. 얘랑 뭔가 계산을 할 수 없어요. 해서 이런 식으로 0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이게 0이 되려면 이 각각의 계수가 뭐가 되는 수밖에 없냐면 둘 다 뭐가 되는 수밖에 없다? 0이 되는 수밖에 없다. 무리수 했을 때랑 거의 똑같죠? A도 0이고 B도 0이 돼야 됩니다. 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약간 항등식이랑 거의 또 똑같게 봐줘도 됩니다. 얘도 이제 소거시키고 뭐 같게 할 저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랑 C랑 같고 B랑 D랑 같다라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켤레 복소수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뭐 요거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켤레, 짝이라는 느낌이 있죠. 켤레 복소수인데 어떤 복소수에 대해서 짝이 누구냐를 볼 거예요. 그럼 이제 주어가 필요해요, 사실. 누구의 켤레 복소수냐? A 플러스 BI라는 놈의 켤레 복소수를 한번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A 플러스 BI의 켤레 복소수를 기호로 요렇게 나타내 줍니다. 위에 바라고 불러줘요, 바. 됐니? 요 뜻이 A 플러스 BI의 뭐를 얘기한다? 켤레 복소수, 바를 의미한다. 됐니? 그러면 이게 뭐냐? 이놈의 켤레 복소수가 쌤 뭡니까? 켤레 복소수라는 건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준 수가 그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예요. 어려운 거 아니야? 누구 부분의 부호를 바꿔달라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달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B 앞에 부호가 플러스니까 요놈의 켤레 복소수는 A 마이너스 BI를 얘기하는 겁니다. 뭐 진짜 별거 없어. 됐지? 간단한 예를 들어서 자, 요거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의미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로 나와질까?
3 마이너스 2
그렇지, 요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요렇게만 나와 있으면 어차피 그냥 허수 부분 부호만 바꾸면 돼요. 뭐라고 쓰면 될까?
7 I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실수 부분이 없지. 실수 부분이 0이었다라는 거야. 그럼 뭐 부호 바꿔도 상관없겠죠? 그럼 이건 그냥 얼마로 나와져? 5로 나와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되게 많이 쓰는데 실수의 켤레 복소수는 다시 누구로 나와집니까?
실수 맞아. 실수로 나와주고 자기 자신이 나와진다 이거야.
네.
요거 굉장히 중요한 힌트로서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나중에 쓸 겁니다. 잠깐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어 주시고요. 나중에 다시 꺼내보도록 합시다. 해서 우리가 이제 켤레 복소수가 무엇인지까지 한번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잠깐 언급을 하고 갈게요. 여러분 개념원리 그 밑에 보면요. 77페이지 밑에 허수의 대소를 비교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칠판 볼까? 예를 들어서 실수라면 7이 크니 8이 크니? <laughs> 아, 이건 너무 당연하죠.
8이
그쵸? 그럼 이거와 같이 우리가 7i가 클까 8i가 클까라고 물어보면 8i가 큽니다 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없냐? 한 번만 조금만 밝혀보고 갈게. 혹시나 궁금해 할 수 있으니까. 하나만 밝혀보겠습니다. 만약에 i가 0보다 큰 놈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i가 양수라고 한번 따져보자. 됐니? 그럼 i가 양수면 양변에 i를 곱하더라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러면 여기는 i가 곱해지니까 i제곱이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0 곱해주면 0이야. 근데 우리가 아까 정의하기로 i제곱이 얼마라고 했었죠? 마이너스 1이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어야 되겠네? 말이 되니? 안 돼요. 그러니까 i는 0보다 크다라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밝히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i라는 값이 껴있을 때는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 알아주시고요. 자, 간단한 개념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뒤로 넘어가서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79페이지 1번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 옳은 것을 이제 골라보시오라고 했는데 일단 마이너스 5i가 0보다 작다. i가 껴있을 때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거는 뭐 성립조차 안 하는 식이고요. 틀렸어. 2번 루트 9는 복소수다 라고 했는데 루트 9가 얼마예요? 3이야. 3은 실수 안에 들어가죠. 실수 안에 들어가는 수는 복소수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배우고 있는 수는 모두 복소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2번이 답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3번 얘네끼리 또 크기 비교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이거 틀렸어요. 자, 그럼 지금 남은 것들이 다 틀린 건데 4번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x는 i다. 그럼 이거 틀렸다는 거지. 왜 틀렸을까? 이거죠. 너네 제곱해서 2면 x는 루트 2다. 이러면 맞아 틀려?
틀린 거지. 뿔마 루트 2라고 얘기를 하셔야죠. 됐니? 제곱해서 2 나오는 건 2뿐만이 아니라 뿔마 루트 2입니다. 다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x는 i도 맞는데 나머지 것도 다 얘기를 해줘야 돼. 플러스 i도 되지만 뭐도 된다 이거야? 마이너스 i도 된다 이거예요. 넘어간다. 5번. 자, 요놈의 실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3이라고 봐야 되고요. 허수 부분은 얼마라고 봐야 돼? 마이너스 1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2번 문제는 여러분들 책을 참고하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순허수가 아닌 허수를 고르래. 야, 이건 너무 쉽지 않니? <laughs> 순허수가 아닌 허수 몇 번밖에 없어요, 지금? 4번밖에 없죠, 4번. 1번은 무슨 수입니까? 실수. 2번도 실수. 3번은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고요. 5번 역시 무슨 수입니까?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간단하게 우리가 복소수 체계랑 허수단위 i랑 켤레 복소수, 정말 이제 제대로 된 복소수를 이제 배우기 위해서 그냥 기본을 닦았던 그런 내용이고요. 오늘은 기본만 해서 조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